네, 오늘은 제가 누구나 정말 누구나 만들 수 있는 <laughs> 그런 화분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이제 지난번에 제가 왕초보 수제 화분 만들기 몇 차례 올려드렸었는데 어느 구독자님이 그보다 더 쉬운 거, <laughs> 더 쉽게 만들 수 있는 거 한번 올려줘 봐라고 <laughs> 그렇게 이야기하셔서 제가 이제 요거는 정말 스피드하게, 네, 그리고 굉장히 가벼워요. 이거 보세요. 네, 이 정도밖에 안 돼요. 그람수가 몇 그람이나 되려나? 네, 진짜 가벼운 그런 화분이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제 보통 만드는 화분이 다 가벼워요. 그래서 흙을 넣어도 하나도 부담감이 없는 그 정도의 화분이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이제 바탕에 약간 요런 돌기, 이런 올록볼록 엠보싱을 줘가지고, 네, 얘는 진짜 그야말로 <laughs> 눈으로 보고 손만 있으면 만들 수 있는, 유치원생도 만들 수 있는 그런 정도예요. 네, 만들어 보겠습니다. 네, 필요한 만큼의 흙을 떼서 이렇게 이제 보시는 것처럼 나무 젓가락을 양쪽에 대고요. 이렇게 밀어주시면 이제 어느 부분은 얇고 어느 부분은 두껍고 이런 거를 방지할 수가 있어요. 이제 화분 밑판처럼 이렇게 동그란 밑판 있잖아요. 그거처럼 조그만한 거는 굳이 이렇게 나무 젓가락을 대지 않아도 되고요. 지금 보이시는 거는 이렇게 길잖아요. 길이가. 이런 이제 길이가 좀 긴 흙을 밀 때는 나무 젓가락 없이 바로 미시면 이제 어느 부분은 두껍고 어느 부분은 얇고 이래서 불편하고, 또 잘못하면 이렇게 두께가 고르지 않으면 이제 가마에 구울 때 터지기도 잘 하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이제 나무 젓가락을 사용하시면 좀 도움을 받을 수 있어요. 이거는 지금 이제 일정한 사이즈를 정하지 않고요. 흙이 감당할 수 있는 만큼, 흙의 길이만큼의 그런 화분을 만들었기 때문에 지금 잘라낸 이 부분은 화분 밑판으로 사용하면 되겠고요. 이제 몸통은 너무 반듯하게 보다는 약간 이렇게 비스듬하게 잘라서 아주 자연스럽게 모습을 한번 만들어 볼 생각이에요.
네, 그래서 몸 이제 <laughs> 화분 바탕 밑면도 이렇게 동그랗게나 네모나 이런 거로 만들지 않고 그냥 자유자재로 잘라낸 흙 그 모양 그대로 이제 사용을 해볼 생각입니다. 네, 이제 밑판처럼 이 몸통 아랫부분에도요 스크래치를 내주시고, 네, 그리고 풀물 이제 좀 발라서 이렇게 밀착을 시켜주시면 돼요. 그리고 이제 화분을 다 만들고 나서 화분 안으로 손을 집어넣어서 배수구멍을 뚫는 것보다 이렇게 미리 뚫고 이제 위로 쌓아서 만드시면 좀 더 편할 수 있어요. 이렇게 하면. 네. 화분이 작을 때는 화분 이렇게 이제 옆면을 다 만들고 나서 손 넣어서 밑판을 밑에 배수구멍을 뚫기가 좀 불편하니까 이렇게 미리 배수구멍 뚫는 것도 괜찮습니다. 네, 밀어놓은 이제 이 흙을 이렇게 돌돌 말아서 몸통을 만들 거예요. 그리고 이제 제가 지금 민 이 흙이 좀 얇잖아요. 얇은 화분을 만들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처음에 만드실 때는 너무 얇으면 좀 감당하기가 불편할 때가 있어요. 그래서 살짝 이제 제가 만드는 것보다 살짝 두껍게 만드셔야지 만지기가 좀 편할 수가 있어요. 네, 요렇게 이제 밑면을 몸통하고 붙이는데요. 밑면에 남아있는 흙을 위로 끌어올려서 이렇게 붙이셔도 되고, 또 몸통에 이제 있는 흙을 밑판에 아래쪽으로 끌어내려서 붙여도 되고요. 방향은 어느 방향으로 하셔도 상관이 없습니다. 저는 이제 밑판에 있는 흙을 위쪽으로, 몸통 쪽으로 당겨서 붙여주고 있어요. 그리고 이제 보통 이렇게 흙 지렁이라고 하잖아요. 얇은 띠. 그거를 이제 만드셔가지고 이 안쪽에 지금 제가 붓으로 이렇게 눌러주고 있는데요. 이 안쪽에 삥 둘러가면서 그 흙 지렁이를 붙여 이렇게 돌려놓고 그 흙으로 이렇게 몸통하고 밑면을 붙이시는 경우도 있고요. 이제 저처럼 바로 여분의 흙으로 이렇게 붙여도 되고요. 저는 이제 흙 지렁이 하지 않고 그냥 이렇게 한번 붙여봅니다.
그 다음에 이제 물 스펀지를 이용해서 이제 몸통하고 밑판하고 붙여준 그 부분을 깔끔하게 이렇게 정리를 해줍니다. 흙 지렁이를 하지 않아도 이렇게 꼼꼼하게 하시면 네, 굳이 그렇게 안 하셔도 되고요. 또 우리가 화분을 사러 간다든지 할 때 보면 그 흙 지렁이를 해가지고 제대로 이제 잘 흙을 펼쳐주지 않았을 때 그 부분이 이렇게 깨진 것처럼, 화분이 깨진 것처럼 그렇게 구워져 나오거든요. 그래서 더 오히려 꼼꼼하게만 붙이면 흙지렁이 하지 않고 이렇게 하는 게 더 깔끔하게 보일 수 있어요. 네, 이제 화분의 입구 이 부분을 전이라고 하는데요. 여기도 조금 이제 다듬어 주고요. 네, 그리고 특히 이 이제 전 부분을 이렇게 물스펀지질을 잘 해줘야 돼요. 이제 여기가 갈라지기가 쉬운 부분이에요. 여기하고 배수구멍하고가 제일 갈라지기 쉬운 부분이거든요. 그래서 물스펀지로 이렇게 정리를 해주셔야 되고요. 네, 또 조금 이제 위에 전 부분이 심심하다 이러면은 이제 가지고 계신 문양이나, 네, 요거는 지난번에 제가 만든 이제 꽃도장이잖아요. 요런 거 찍어 주시든지, 네, 아무거나 본인이 가지고 있는 그런 거 이제 이렇게 한 번씩 찍어 주셔도 되고요. 그리고 이거는 배수구멍에서 이제, 네, 뚫었을 배수구멍 저 아랫부분 거기에서 나온 꽃 모양이에요. 그걸로 이제 굳이 따로 따로 만들지 않아도 그거를 활용해서 이렇게 심심하지 않게 한 번씩 붙여주는 것도 괜찮아요. 그리고 이제 꽃 수술 같은 거 이런 표현, 네, 살짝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꽃 씨앗 이렇게 이제 송곳이나 이렇게 날카로운 걸로 이렇게 한 번씩 꾹꾹 눌러주시면 되고요.
네, 배수 구멍 가에 이제 이렇게 물 묻은 붓으로 처리해 주시면 터지지 않고 잘 구워질 수 있습니다. 네, 화분 이제 입구 부분이 조금 넓은 것 같아서 제가 이렇게 약간 주름을 잡아줬어요, 앞쪽으로. 네, 지금 이제 이 영상 화면은 몸통을 만들고 난 뒤에 하루 지나서 다리를 다는 시간인데요. 제가 영상 찍는 거를 <laughs> 생각 안 하고 다리를 달았지 뭐예요, 혼자서. <laughs> 아유, 참. 그래서 이제 다시 하나 만든 얘로 다리 다는 거 보여드리겠어요. 네, 얘도 같은 식으로 이렇게 둘러서 이제 쭉 밀어서 이렇게 둥그렇게 말아서 만든 건데요. 얘는 이제 바탕이 좀 밋밋해서 이런 수세미나 이제 또 이렇게 우리가 과일 사면 그 과일 싸개 요런 거, 그런 거를 이용해서 이제 이렇게 놓고 이제 위에다 흙을 넣고서 이렇게 밀면 돼요. 그러면은 약간 이제 요런 볼륨이 나타나거든요. 그래서 밋밋한 게 좀 싫다 하시면 요런 거 활용해서 이제 그 위에 흙 놓고 미시면 됩니다. 네, 대신 이제 얘로 다리 다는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 3등분을 해서 이제 다리를 3개를 달아주도록 그렇게 해볼게요. 네, 스크래치 내시고요. 거기에다가 이제 이렇게 낮은 다리를 제가 만들어 놨는데, 지금 이 만드는 화분이 이제 초보자분들이 쉽게 만들 수 있는 그런 화분이잖아요. 그래서 다리도 특별한 모양 내지 않고 이렇게 아주 기본적으로 편안하게 만들 수 있는 그런 모양의 낮은 다리로 만들었습니다. 이렇게 스크래치를 내실 때는 좀 얌전하게 말고 <laughs> 조금 거칠게 이렇게 해주시면 더 이제 떨어지지 않고 잘 붙을 수 있어요. 그리고 이렇게 돌려서 이렇게 눌러주시면 좋습니다.
그런 다음에 이렇게 이제 조금 뾰족한 도구 그런 거 있으시면 이렇게, 이제 이런 도구가 없으시면은 뭐 주변에서 있는 이런 거, 그거 있잖아요. 붓 뒤라든지 붓 뒤에 꼭지 이런 거라든지, 아니면은 또 뭐가 있을까요? 무슨 못 쓰는 그 볼펜심 같은 거 있잖아요. 그런 걸로 이렇게 꼭꼭 눌러주시면 돼요. 그리고 이제 이 다리 부분하고 이 몸통 부분하고 지금 붙여주는데, 여기에다가 이제 풀물을 묻히고 또 아니면 풀물이 없으면 그냥 일반 맹물을 묻혀줘도 괜찮아요. 네, 그렇게 해서 이제 붙여줬기 때문에 이게 흙과 흙의 수분을 중간에서 이제 같이 머금고 있기 때문에 굉장히 밀착력이 좋아요, 생각보다. 그래서 네, 이렇게 붙여주시고, 이제 굳이 나는 좀 더 이제 더 정확하게 하고 싶다 하시면 아까처럼 이렇게 얇은 흙 지렁이 이렇게 삥 둘러주시면 돼요. 근데 저는 그냥 이제 이렇게 네, 해보겠습니다. 잘 붙여주고 이렇게 이제 물이나 흙물 묻은 이 붓으로 이렇게 한 번씩 깔끔하게 돌려주면 돼요.
네, 이제 몸통을 만든 지 꼭 하루가 지났어요. 네, 이 몸통 만든 지가 하루 지난 정도가 되면은 이렇게 손으로 만져도 묻어나지 않을 만큼 요런, 네, 이제 건조 시기가 되거든요. 그래서 이제 보통 굽지 않고 화분을 쓰시는 경우는 완전히 바짝 말리신 다음에 이제 바니쉬를 칠하시는 거고요. 저 같은 경우는 초벌, 재벌 이제 가마에서 굽기 때문에 화장토를 바르고 또 아니면 아크릴 물감을 바르고 이렇게 이제 구우러 가는 거거든요. 근데 이제 제가 여기 꽃 부분에 화장토를 바를 거기 때문에 이렇게 만져봐서 흙이 묻지 않을 만큼, 지금 살짝 조금 빠르긴 한데요. 몸통 만들고 하루가 지났어요. 그런 다음에 이제 여기 흰색 화장토예요. 흰색 화장토를 이렇게 발라주세요. 바르고 나서 그다음에 이렇게 너무 이제 이렇게만 바르면 좀 밋밋하잖아요. 이거는 뭐 크게 꽃 화분처럼 그렇게 뭐 요란하게 바를 거 없어요. 이렇게 하고 이제 가운데 부분만 뭐 본인이 좋아하는 색 빨강이면 빨강, 네, 이렇게 하고 잠깐 건조된 후에 또 한번 발라주세요.
제가 이렇게 이제 도자기를 만들어서 같이 이제 영상에서 공유하다 보니까 이제 저는 제가 만들어 왔기 때문에 제 기준에서 조금 말을 하고 있는 경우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엊그저께 도자기 관심 있고 새로 시작하신 구독자님하고 통화를 했어요. 그분이 이제 궁금한 게 있다고 하셔가지고 그래서 통화를 했는데, 제가 이제 그때 조금 더 기초적으로 이야기를 해야 되겠구나 그런 생각을 잠깐 했었거든요. 저는 이제 계속 해오기 때문에 제 기준에서 말을 하고 있는 경우가 좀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렇게 했고, 이제 요거는 세라믹 물감이에요. 세라믹 물감 쓰실 때는 요 밑에하고 위에하고 위에 이렇게 맹물이 있어요. 그래서 그거만 쓰시면 색깔이 안 나오고 밑에까지 이렇게 많이 저어가지고 위에 아래 희석해서 섞어서 쓰시면 돼요. 위에 물만 쓰시면 색이 제대로 안 나오거든요. 그래서 이제 이렇게 가운데 부분 조금 이렇게 음영을 살짝만 줘볼게요. 이렇게 그냥 간단하게 이렇게 해서 구우면 굉장히 소박한 그런 다육이 화분, 다육이가 좀 더 돋보일 수 있는, 좋게 보면은 그런 저기예요. 간단하면서 쉽게 쓸 수 있는 거, 쉽게 만들 수 있는 거. 요 정도로만 한번 해보겠습니다.
원래 만들었던 화분에 다리를 먼저 다는 바람에 <laughs> 본의 아니게 화분 두 개를 보여드리게 됐네요. 이렇게 완성을 해봤습니다. 2021년도 이제 내일 하루밖에 더 남지 않았는데요. 마무리 잘 하시고 또 내년에도 예쁜 다육생활 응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